핫스타 임영웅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방송가와 광고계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브랜드 평판지수 BTS 맞짱 뜬 반가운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삼행시 보고 가실게요. 임영웅 운을 떼어주세요. 임영웅 브랜드 평판지수 벌써 2. 영, 영원한 감성 히어로 만세. 웅, 웅비하리라 영웅시대 구구. 현재 한국 가요계에 떠오르는 핫스타는 누구입니까? 당연히 감성장인 임영웅입니다. 여기저기 임영웅, 임영웅 열기가 대단합니다. 현재 한국 가요계는 누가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해외는 글로벌 가수 BTS이고 국내에는 임영웅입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기 척도의 중요한 기준으로 시청률, 광고콜과 직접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경쟁 상대는 누구일까요? 당연히 글로벌 가수 방탄소년단과 아이돌 가수들입니다. 트로트로 막강 아이돌을 제치고 당당히 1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우리의 히어로 임영웅입니다. 평가 내용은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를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글로벌 최고의 가수 BTS와 맞짱으로 경쟁하여 근소한 차이로 1위를 차지했다는 점입니다. 참여지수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이 지금 가요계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힘찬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깜짝 퀴즈 하나 풀고 가실까요? 임영웅과 나폴레옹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이름 속에 있습니다. 정답은 영웅이다 입니다. 쉽게 이해하셨죠? 브랜드 평판지수 당당 2 입성 이유는 무엇일까요? 감성장인으로 인기가 최고이며 한국은 지금 임영웅 열풍이 불고 있으며 신곡 반응이 폭발적이며 분위기만 하며 명품곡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광적 팬덤 확장으로 트로트 가수 회원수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임영웅의 꿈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전 세대에게 사랑받는 가수를 넘어 글로벌 진출하여 우리의 전통 트로트를 세계 만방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